자, 안녕하십니까. 최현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2025학년도 수시, 의대, 치대, 서울대, 연대, 고대, 서성한 제가 지원 공식이란 제목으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근데 두 번째 시간의 제목은 제가 이렇게 정했습니다. 정시 지원 가능 점수 수능. 자, 어떤 특정 대학을 입학하기 위해서 정시론 몇 점이 필요한지 수능 점수가, 그럼 수시 지원 가능 점수 교과, 그럼 수시로 가려고 하면 교과 성적이 어느 정도 필요한지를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시 원서 지원의 목적은 아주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어떤 학생이 성균관대학교 땡땡 학과를 합격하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친구가 자, 정시로 수능을 봐가지고 정시로 확실히 갈 수 있는 상태라고 치면은요, 그렇죠? 수시로 굳이 이렇게 성대를 지원할 필요는 없는 거죠. 물론 재수 없으면 이 수능 망칠 수 있으니까 불안한 마음에 뭐 이렇게 뭐 안전빵으로 이렇게 지원할 수는 있긴 있겠지만, 근데 대부분 이런 경우일 겁니다. 자, 수시로 원서를 접수한다는 얘기는 정시로 갈 수 없는 대학을 수시로 어떻게든 뚫고 가자가 수시의 목적이 되겠죠. 왜? 수시에 합격하면은 정시 원서를 쓸 수 없으니까. 자, 그래서 9월 4일 날 아이들이 이제 평가원 시험을 볼 겁니다. 이 평가원 시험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수시가 유리할지 정시가 유리할지를 결정하는 시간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 수시에서도요, 수능 최저 등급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럼 9월 4일 평가원 시험을 통해서 학부모님께서는 우리 아이가 수능 최저는 어느 정도까지 확보할 수 있어서 수시에서 어찌어찌 지원하는 게 더 유리할지를, 그렇죠, 고민해 보셔야 되겠죠. 하여간 수시 원서를 접수한다 치더라도 이 수능 성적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 수능 성적은 원서 쓸 때 기초가 되고 작동을 하니까 이 수능에 대해서도 어머니들이 조금 관심을 갖고 수능이 어느 정도 성적이 나왔을 때 어느 대학 가는지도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고 생각해서, 우선 첫 번째, 제가 정시 지원 가능 점수, 수능 전과목 1등급 받았을 때, 수능 전과목 2등급 받았다고 치면, 전과목 3등급 받았다고 치면 어느 정도 대학을 가는지 제가 말씀을 하나 드릴 거고요. 그럼 정시로 가는 이 대학들은 수시로 간다고 치면 교과 성적이 일반적으로 일반고 기준으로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수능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수능. 자, 수학능력시험이라고 하는 수능은요, 출제기관이 평가원인 건 다 알고 계실 거고요. 수능 출제기관 평가원이고요. 자, 수능을 보는데 평가원 같은 경우는요, 이 수능 문제가 너무 어려워도, 그쵸, 안 되죠. 불수능이라고 나라가 난리 날 거고, 너무 쉬우면 물수능이라고 나라가 또 난리 날 테니까 평가원은 사실 수능이 어느 정도 적정 난이도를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그래가지고요, 수능 시험이 평가원 입장이면 국어, 수학, 영어, 뭐 과학 두 과목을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평가원 입장에서는 이 국어 1등급 컷이 대략적으로, 그렇죠? 너무 쉬워서 너무 낮아, 너무 쉬워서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서, 그렇죠? 원점수가 너무 떨어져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어 같은 경우 보통 한 92 정도가 92 정도로 1등급 원점수 기준으로 형성되길 원합니다. 이게 뭐 엄매가 됐든 일반적으로 뭐 화작이 됐든 한 92 전후에 1등급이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평가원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수학은 자, 미적 기준으로 84 정도에 4 정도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뭐 영어는 절대평가니까 90이고요. 탐구 같은 경우는요. 1등급 컷이 50이란 건 말이 안 되죠. 1등급 받은 학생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잘하는 학생들이 있으면은 점수를 좀 더 확보해주고 싶은 게 평가원의 의지지 않겠습니까? 1등급 컷이 50이 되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아니, 하나는 그래서 한 45 정도로 제가 이렇게 임의적으로 설정을 할게요. 자, 가정을 합시다. 평가원의 의지는 수능이 대략적으로 원점수 기준으로 요 정도 점수가 됐을 때 전과목 1등급이 나오길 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점수 때는 많이 어머님들이 확인해 보시는데 조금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그럼 틀린 개수가 그럼 몇 개가 됐을 때 이런 점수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과목 1등급 막연하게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점수로 봤을 땐 이 정도 점수가 된다는 건 보신 적이 있습니다. 자, 하나만 더 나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몇 개 틀렸을 때 1등급이 나오는지. 자, 국어는 보통 이제 3, 3, 2 해서 한 3점짜리, 3점짜리, 2점짜리 틀리면, 그렇죠. 한 세 문제 틀리면 92 나오겠죠. 수학 같은 경우는 4점짜리 보통 4개 틀려서 84가 나옵니다. 영어는 절대평가니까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그럼 요건 하나 틀린 거고요. 요건 몇 개 틀린 거죠? 두 개 틀린 겁니다. 그럼 영어를 제외하고 도합 몇 개 정도, 토탈 몇 개 틀린 학생들. 그렇죠. 10개 틀린 학생들이 <coughs> 전과목 1등급이 나옵니다. 전과목 1등급 나온 학생들은 한 10개 정도 틀렸다. 이 정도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coughs> 그럼 전과목 1등급 정도 받는 학생이 10개 틀리는데, 그럼 이 정도 틀리면요. 정시로 어느 정도 대학을 가냐면요. 서울대, 연대, 고대, 상위학과는 좀 힘들지만 보통 이제 서울대 같은 경우 문과 가능하고요. 연고대도 문과 지금 성적이면 지원 가능한 점수대입니다. 연고대 상위학과는 조금 불안불안합니다. 대신 불안불안하다면은 이렇게 갈게요. 수학 미적을 만약에 92를 찍었다고 칩시다. 자, 그럼 두 문제 더 맞습니다. 그럼 학생이 틀린 개수가 총 8개 정도가 됐을 때 서울대, 연대, 고대 어느 정도 상위학과 써서 합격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대략적으로 지원 가능 점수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전과목이 2등급, 자, 2등급. 2등급을 나오는 학생들은 그럼 원점수는 한 몇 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틀린 개수 한 몇 개 정도 됐을 때 전과목 2등급이 나오고 전과목 2등급을 받으면 어느 정도 대학을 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통 평가원의 의지는 그렇습니다. 한 7점에서 8점, 한 85 정도 점수, 원점수 나오면 보통 국어 2등급 나오길 원합니다. 수학은 무조건 여기서 8점 까입니다. 그래서 76점 정도 됐을 때 2등급 되길 원합니다. 뭐 영어는 절대평가니까 80이고요. 자, 과학 같은 경우 두 개 더 틀렸다고 가정해서 제가 42라고 쓸게요. 그럼 3점짜리 하나, 2점짜리 하나. 여기서 3점짜리 하나 더 틀려서 42 정도. 자, 그럼 이렇게 쓸게요. 1등급 받은 아이보다, 그렇죠, 3개 더 틀리면 2등급 컷이 됩니다. 컷이 보통 국어가 형성이 됩니다. 수학은 그냥 2개 더 틀리면 2등급 컷이 형성이 됩니다. 그 다음 영어 생략하고요. 과학 같은 경우는 2개, 여기서 몇 개? 1개 더 틀리면 2등급 컷이 됩니다. 그럼 틀린 개수 도합 따져보면요. 그렇죠. 몇 개죠? 8개 더 틀린 학생들. 보통 영어 떼고 수능에서 한 18개 정도 틀리는 학생들이 전과목 2등급 정도가 나옵니다. 자, 그럼 지원 가능 대학은 어디가 되냐고요? 그렇죠. 서강대, 성대, 한양대, 문과 지원하면 거의 붙는 점수대가 만들어집니다. 자, 대학 어디가 사이트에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러면 정시 70% 합격한 학생 등급 컷이나 아니면 평균 점수가 뜨는데 대략적으로 한 90 전후가 됩니다. 90 전후. 그럼 충분히 여기 있는 학교들은 해볼 수 있는 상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항상 2등급만 나오는 거 아니니까 그럼 제가 여기다 3등급이라고 쓸게요. 3등급. 그럼 여기서 더 틀리면 당연히 3등급이겠죠. 3등급이겠죠. 그럼 국어 여기서 2개 더 틀리고 여기서 수학 2개 더 틀리고 그 다음 영어는 생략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과학 2개, 여기서 몇 개? 1개쯤 더 틀렸습니다. 그럼 7개 더 틀립니다. 그럼 25개 정도 틀리는 학생들이 다 당연히 서성한 요 밑에 중경외시나 건동홍. 근데 사실 건동홍 요 정도 틀려가지고는 좀 깐당깐당합니다. 깐당깐당. 근데 예를 들어서 그 밑에 국숭세단 같은 경우는요. 요 정도 틀렸을 때 전과목 3등급 나왔을 때 대략적으로 백분위가 한 82% 정도에서 83% 정도가 이 정도면 나오거든요. 그럼 서울 안에 웬만한 대학 가는 데는 큰 지장이 없는 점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평가원은 수능에서 1등급 원점수 라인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 정도 라인, 틀린 개수는 보통 1등급이면 대략 몇 개 틀린 애들? 10개 틀린 애들. 근데 여기서 수학 두 문제 정도만 더 맞으면은요. 그쵸? 서울대 그러니까 두 문제 정도 더 맞으면 뭐 연고대 공대는 거의 제가 볼 때 100% 붙는다고 장담합니다. 아니면 여기서 한 문제쯤 더 맞으면요, 지방 국립대 의대 웬만한 학교 다 붙는다고 생각합니다. 한 문제 여기서 더 맞으면 몇 개죠? 그렇죠. 7개입니다. 7개. 7개 틀린 아이들. 그럼 7개 틀리면 지방 국립대 의대 가는데 큰 지장 없는 점수라는 거 인정하실 부분은 인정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두 문제, 세 문제 더 맞으면요. 그렇죠. 이때는 서울 안에 의대 간다는 얘기. 서울 안에 의대 간다는 애들이 보통 4, 5개 틀린다는 얘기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수대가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수능 얘기했습니다. 수능 정시 지원 가능 점수 대략적인 형태가 이 정도 된다고 좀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우고 다시 갑니다. 자, 지우겠습니다. 자, 옆에다가 제가 수시 지원 가능 교과랑 좀 대비해서 말씀드려야 돼서 자, 지금 이 내용을 좀 지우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자, 정시 전과목 1등급. 그럼 백분위 몇 퍼센트죠? 96%입니다. 그럼 틀린 개수가 대략적으로 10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10개. 10개. 그럼 때로는 몇 개라고요? 8개짜리. 그럼 수학을 만약에 84가 아니라 92짜리 1등급을 받게 되면은요, 백분위가 98, 99로 올라갑니다. 자, 하여간 일반적으로 정시에서 1등급은 96% 한 10개 정도 틀린 아이들. 그럼 정시에서 2등급을 받았다는 아이들은 그 2등급이 백분위로 따지면 89%입니다. 89%. 그럼 이 학생들이 몇 개 틀린다고 했죠? 18개 정도 틀리면은 전과목 2등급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좀 더 틀렸습니다. 각 과목당. 자, 더 틀렸습니다. 각 과목당. 이렇게 해가지고 총 7개를 더 틀렸으면 25개 정도를 문제를 틀린 학생들이 백분위가 82에서 한 83 정도 나오는 몇 등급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3등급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가시죠. 자, 정시에서 그럼 전과목 1등급 받으면은 복습합니다. 서울대, 연대, 고대, 상위학과 가는 것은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대학 어디가 사이트에서는요, 보통 요게 96 컷으로 보통 많이 뜹니다. 그 다음 연고대, 공대 같은 경우는요, 대학 어디가 사이트에서는요, 뭐로 뜨냐면요, 이게 백분위가 96 넘어가지 않습니다. 90 한 3, 4, 5 정도가 연고대, 공대로 뜹니다. 자, 지방대 의대 같은 경우는 백분위가 98 뜹니다. 98. 대신 수학을 반드시 2개 정도 더 맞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서성한 정시 입결 보면요. 백분위가 대부분 서성한 같은 경우는 백분위가 93, 92, 93, 92, 93 정도가 뜹니다. 그럼 전과목 2등급에서 18개가 아니라 17개 정도 틀렸다고 치면은요. 그렇죠. 정시에서 충분히 해볼 만한 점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밑에서 2등급에서 조금 떨어지면요. 그렇죠. 중, 경, 외, 시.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이 한 20개 정도 틀린 아이들이 중경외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밑에 건동홍은 여기서 한 두세 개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25개 틀렸을 때는 제가 볼 때는 한 국숭세단 가는데 큰 지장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시는 대략적으로 이런 포지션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이 맞다고 치면은요. 근데 뭐 이렇게 강요할 수는 없으니까. 확인하는 방법. 대학 어디가 사이트 가서 반드시 입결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학 어디가 사이트 가서 입결을 확인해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랑 거의 비슷하다는 걸 인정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수시로 가겠습니다. 수시. 그럼 수시로 여기 있는 대학을 합격하고 싶으면은, 자, 대략적으로 제가 일일이 시시콜콜 말씀드리긴 좀 애매하니까 이 교과 성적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서울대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 전교 1, 2등 보통 쓰고요. 일반 전형 쓴 애들도 일반고 기준으로 내신이 1점대 학생들이 씁니다. 뭐 연고대도 마찬가지죠. 그 일반적으로 내신이 서울대, 연대, 고대 정도 간다고 치면 최소한 내신이 일반고에서 1.5 이상이 되는 학생들이 요구를 1.1, <laughs> 말이 빨라지네. 1.5 이상이 돼야 되겠죠. 아니면 의대, 치대 같은 거 쓰려면은 보통 내신이 한 1.2 정도 돼야지 된다 만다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서성한 같은 경우는 수능으로 따지면 전과목 2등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보통 교과 영역 따지면 내신이 한 1.7? 넉넉 잡아서 1.7 이상이 돼야지 제가 볼 땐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넘어갔을 때는 일반적으로 쉽지 않다 이렇게 보시는 게 뭐 정상적인 대화일 거고, 그럼 중앙대, 경희대, 시립대 같은 경우도 교과 성적만으로 뽑는다고 치면은 내신이 1.9? 제가 이거 아주 그냥 넉넉하게 잡아준 겁니다. 1.5, 9 이상의 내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자, 대략적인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어디 가서 확인해 보시면 된다고요? 그렇죠? 대학 어디가 사이트에 가서 확인해 보시면요. 대략 한 요 정도 점수대가 이루어지는구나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거죠. 내신이 1.9 되는 학생입니다. 1.9. 근데 내신 1.9를 가지고 서성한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고 얘기하면 그 사람이 약간 사기꾼일 것 같습니다. 저희 지역 일반고 기준으로. 그럼 아이가 수능이 만약에 전과목 2등급이라고 치면은요. 그럼 이건 정시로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반대로 몇 개 더.
각 과목당, 그렇죠. 얼추 더 열심히 해서 8개 더 맞으면은 아예 가는, 이걸로, 이 내신으로 못 가지만 그 수능이 이 정도 나온다고 치면은 이렇게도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해 가시죠? 이해 가시죠? 네, 근데 제일 안타까운 건 이런 거죠. 한 내신이 사실은 한 2.5 정도 되는 학생들이 여기 있는 대학들 가고 싶어 합니다. 제가 근데 애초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이 수시 지원 공식의 가장 기본은 정시로 갈 수 없는 대학을 수시로 가자는 얘기인데 2.5로 2.5 이렇게 나오면 이건 수시로도 갈 수 없고요. 아이가 만약에 수능이 잘 나온다고 치면 정시로도 갈 수 있는 게 맞겠죠. 그래서 수시 원서 지원에 수시 원서 지원할 때 큰 고민 안 하셔도 되겠지만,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나오지 않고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이렇게 나온다고 치더라도 이제 해야 될 게 뭔지 아시겠죠? 이거 쓴다고 붙는 거 아니니까 이거 더 끌어올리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런 내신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수능이 뭐 3, 4, 3, 4 찍는다고 치면은, 그렇죠. 이건 사실 원서만 쓰는 거지 본인이 붙는다고 하는 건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기겠죠. 자, 수시라고 하는 거 막상 6장을 쓰니까 뭔가 될 것 같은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수시가 오히려 정시보다 어떻게 보면 더 힘듭니다. 근데 고등학교 3학년 학생 같은 경우는 보통 수시 6장으로 뭔가 수시로 모든 끝판을 내고 싶어 하지만은 생각보다 만만치 않다는 사실을 좀 기억해 두시고, 본인이 어차피 이제 입시는 내신은 다 끝나지 않았습니까? 3학년 1학기로. 그럼 남은 기간 뼈 빠지게 수능 공부 좀 열심히 해주길 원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럼 결론 한번 지을게요. 정시, 수시, 수능, 여긴 교과. 자, 정시 전과목 1등급, 수시 내신이 1.1.2 정도 되는 학생. 그럼 이런 학생들은 뭐 해야 되죠? 그렇죠. 수시 원서 쓰고, 어차피 이렇게 쓰는 학생들은 최저 높은 데 쓰니까 정시 공부 열심히 할 거니까 제가 이런 학생한테 할 얘기는 거의 없습니다. 자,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이거죠. 몇 등급이요? 수능 2등급 나오고, 자, 9월 4일 날 전과목 2등급 나온 학생이 있다고 칩시다. 그 다음에 내신 성적이 2점대 초인 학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럼 이런 학생들이 목표한 대학이 대부분 어디라고요? 서성한입니다. 서성한. 근데 2.5란 내신으로 서성한 붙을 가능성이 없습니다. 애초에 최초에 말씀드린 수시 원서는 정시로 못 갈 대학을 쓰는 건데 이건 뭐로도 안 된다고요? 수시로도 될 확률이 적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이면은 본인이 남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지금 뭐 공부하라고요? 그럼 정시 공부하라는 얘기죠, 제 말은. 이해 가시죠? 다시 만약에 내신이 다시 3등급이고요. 수능이 3등급 나오고요. 내신이 3점대 아이가 있습니다.
저는 항상 첫 번째 얘기하는 게 그겁니다. 너가 가고 싶은 대학이 어디냐를 얘기를 제가 제일 많이 묻습니다. 그럼 내신 3점대로 네가 아무리 노력해서 써도 너네 학교에서 개교일에 서성한 근처 간 적이 없다고 치면 떨어지는 거 맞습니다. 그냥. 그럼 내신이 아마 수능이 이번에 전과목 3등급 찍었다고 치면 여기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몇 문제를 더 맞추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7문제입니다. 7문제. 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입시는 9월 4일 날 이후로 끝나지 않습니다. 수능은 11월 달에 봅니다. 수시원서 9월 9일 날 접수합니다. 입시 끝난 거 아닙니다. 수시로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은 저도 이해합니다. 수시로 붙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이라고 하는 걸 구체화시키기 위해선 본인이 가고 싶은 대학을 정해놔야 됩니다. 이 정해놓은 대학이 정시로 내가 가기가 유리할지 수시로 가기가 유리할지를 한 번쯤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게 이 영상을 찍는 취지니까 이 영상 듣고 9월 4일 날 평가원 시험이 끝나도 미친 듯이 수시 원서 지원해도 미친 듯이 끝까지 수능 공부 열심히 해주시길 바래서 영상 찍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